십일월 이십오일 아홉 시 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복음 안에 있는 말씀 집중이라는 제목으로 계시록 일 장 삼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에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그렇게 말씀 주셨습니다. 정확한 말씀이 우리에게 전달돼야 됩니다. 정확한 말씀이 전달되었다는 결과로, 그리고 정확한 말씀이 전달되었다는 기준이 바로 오직이 찾아지고 오직이 보이는 겁니다. 삶 속에서도 직업에서도 그리고 문제와 사건에서도 오직이 보입니다. 복음이 아니면 안 되는 이유, 그리고 그 복음의 능력이 찾아지고 보이게 되는 겁니다. 정확한 말씀이 전달되어 내 것 되어지면 그렇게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래야 됩니까? 사람과 그리고 종교에서 배웠던 잘못된 말들, 근거도 없는 그 말들이 내 속에 뿌리 내려져 있고 내 삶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가문에서 오래 내려온 영적인 문제, 가정에서 받았던 상처가 나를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를 삼 단체는 명상운동, 기운동, 초능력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우리를 사로잡아서 실패 속으로 멸망 속으로 끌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오직이 각인되지 않으면 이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문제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정확한 말씀이 전달되어져서 오직이 발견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백 년 응답받을 말씀이 내게 편집되어져서 백 년 영향을 끼칠 수 있고 영원까지 가는 응답이 내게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과거에서 오직을 찾게 됩니다. 우리가 눈에 안 보이는 노예였지 않습니까? 나 중심으로만 나밖에 모르는 나의 노예, 세상 물질과 성공밖에 모르는 세상 노예, 결국은 사단의 노예로 살았습니다. 성경 육십육 권이 보이고요. 그리고 실제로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와 원인이 보이면서 나의 과거에서 상처가 보이는 게 아니라 오직이 보이게 됩니다. 이러면 오늘의 오직이 보여서 보좌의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오바댜나 요게벳이나 라합이나 그리고 마가다락방에 모였던 사람들이나 굉장히 열심히 했던 게 아닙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멸망당하고 노예당하고 포로당하고 핍박당해야 되는지 오직을 발견했던 겁니다. 그러니 오늘의 오직을 발견하고 보좌의 축복을 누렸습니다. 그러면 미래의 오직이 보이고 백 년 편집이 내게 되어져서 시공간 초월의 응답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이걸 어떻게 할 거냐, 강단 말씀을 녹취하고 아니면 강단 말씀을 듣다가 내게 가장 부딪혀오는 것을 따로 메모해 놓고 계속 주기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면 됩니다. 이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것 되는 때가 오고 시간표가 옵니다. 사람은 그냥 단순히 들어서 각인되지 않습니다. 구체적인 행위와 그리고 실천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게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게 녹취와 메모입니다. 혹시나 내 마음의 갈급함이 심하다면 꼭 해봐야 됩니다. 그러면 자세하게 녹취를 한다는 말은 단순히 계속 받아 적는다는 말도 되지만 그거를 받아 적으려고 그 말씀을 귀 기울여 더 집중해서 듣게 됩니다. 그리고 메모하려면 뭔가 내 속에 부딪혀 온 게 있어야지만 될 거 아닙니까? 메모가 됐다는 말은 내 마음속에 뭔가 부딪혀 왔다는 겁니다. 그게 하나둘씩 쌓여서 이제 말씀이 내 것 되는 겁니다. 어느 순간에 가보면 치유돼 있고 치유되기만 하면 서밋의 응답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여러분에게 정확한 말씀이 전달되고 오직에 발견되는 응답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문제와 사건 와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백년 응답의 말씀 가지고 편집되어져서 언약의 여정 가게 되시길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정확한 말씀이 우리에게 전달되어 오직 발견되는 응답 누리게 하옵소서. 그렇게 복음 안에 있는 말씀에 집중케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